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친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집을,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소서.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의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아멘. 예수의 공생애는 물론 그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시작하였죠. 그리고 이후에 이제 광야에서 사백사십 일간 금식 기도하시고 또 마귀에게 시험도 받으시고 그리고 승리한 후에 갈릴리로 가셨다. 이렇게 성경에 되어 있죠.
그리고 많은 무리가 이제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병고침도 받고 말씀도 듣고 또 귀신들도 다 떠나가는 그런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때에 예수님을 엿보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하고 이렇게 안식일 논쟁을 벌이셨어요. 우리가 지난 주일날 살펴보았습니다. 논쟁에 참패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하는 것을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올라가셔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발, 밝음에 십이 절에 보면 그죠? 예, 열두 제자를 예, 택하십니다. 그래서 이, 그 이름들이 쭉 나오고 있죠. 어, 그리고 이후에 이제 이들과 같이 산에 내려오셔서 십칠 절부터 보면 평지에서 병고침을 받으려고 나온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산상수훈이죠. 바로 그 말씀인데 누가복음에서는 평지에서 했다 했기 때문에 평지설교 또는 평지수훈 이렇게 부릅니다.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그죠? 비판하지 말아라. 너희도 대접받고 싶은 대로 그렇게 대접하라. 예, 이런 어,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누가복음의 평지 수훈은 예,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 비해서 그 분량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형식도 매우 이제 그렇지만 전체적인 형식은 이 마태복음의 산상수훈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은 이렇게 가르치심을 다 마친 후, 후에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이야기를 토막토막 이렇게 알고 있는데 쭉 흐름으로 이렇게 스토리를 연결시켜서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쭉 연결시켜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어쨌든 모든 가르침이 다 끝나고 예수와 제자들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장면이 전환되고 있지요. 근데 정말 예상치 못했던 뜻밖의 인물이 오늘 본문에서는 소개되고 있습니다. 칠 장 이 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아멘. 바로 이방인 장교 백부장이죠. 그에겐 특별히 아끼는 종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종은 심한 병에 걸려서 죽음을 앞두고 있었어요. 백부장이 그렇게 종을 소중히 여겼던 이유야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수하에서, 이 백부장의 수하에서 중책을 맡았고 여러모로 주인에게 유익을 끼쳤던 그런 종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백부장이라고 하면 여러 종들을 거느리고 있었을 거예요. 종은 그저 주인에게 유용한 수단으로만 여겨졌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에게 이 종은 자신도 무척 존경할 만큼 아주 소중한 한 사람의 인격체였던 것이죠. 이 사람의 병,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그런 놀라우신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셨다 하는 소식이 백부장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곧바로 가버나움에 있는 유대 장, 그 장로들을 예수님에게 보내서 오셔서 종을 좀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하지요. 아마 여기서 말하는 유대 장로들은 그 유대에 있는 종교 지도자들, 종교 전문가들이 그 전문가들이라기보다는 그 마을의 중대 사안의 결정에 대해서 모든 책임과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마을의 유지나 또 동네 어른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자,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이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아멘. 당시 시대 상황을 좀 고려해 보면은요, 이렇게 유대인 장로들이 로마 군대의 장교를 위해서 간청한 것은 실로 파격적인 일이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당시는 유대가 로마의 지배를 받던 그런 시대였잖아요. 당시 유대에 주, 주, 주둔하고 있었던 로마 그 군인들은 대개가 교만하고 잔인하기가 짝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황제 숭배를 강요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과 사이에서 늘 갈등과 마찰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 사이에서 로마인이라고 한다면 먼저 증오심과 적개심부터 끌어올리기 마련이었죠. 근데 지금 본문에는 어떻습니까? 유대인 장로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찾아와서 로마 백부장을 위한 진심 어린 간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통념상으로 보면 아마도 이 백부장이 자신의 권세와 지위를 이용해서 강제적으로 장로를 보낸 것 같지만 사실 이들 장로들의 태도를 보면 그런 강제성을 띈 것 같이 보이진 않지요. 오히려 이들은 로마 군대 장교이면서도 유대인들을 학대하기는커녕 오히려 회당도 지어주고 또 유대인을 굉장히 존중하고 사랑하였던 그 백부장에게 감동하였기 때문에 이런 진심 어린 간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백부장과 유대인들 간에는 아주 매우 우호적인 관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유대인들의 충심 어린 간구가 주님으로 하여금 백부장의 청을 들어주려고 들어주도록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을 것은 아주 말할 필요도 없겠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백부장처럼 세상 사람으로부터 진심 어린 그런 존경과 칭찬을 우리도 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물론 성도는 세상과 결코 화합할 수 없는 적대적 관계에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성경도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요 앞에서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 바로 그거거든요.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런 어, 육 장 이십칠 절인데 제가 잘못 적어왔나 보네요. 예, 아무튼 뭐 이렇게 어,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가 세상의 비진리와 영화 앞에서 인기를 얻지 말아라 하는 말이지 결코 세상으로부터 진정한 이런 어떤 칭찬과 선한 평판을 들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은 우리가 선한 행실과 화평함을 통해서 세상으로부터 선한 칭찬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아버님의 부모님은 정말 착하고 선하게 사셨다 그래요. 고, 온양이 고향이신데 육이오 때 막 그냥 북한 공산들이 쳐들어와갖고 마을을 다 쑥대밭으로 만들고 조금 재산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잡아 죽이는 그 난리통에 이제 우리 그 시, 시부모님의 그 부모님들이죠. 그 부모님들도 다 잡혀가서 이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순간에 동네 사람들이 막 뛰어나와서 이분들은 우리 동네를 위해서 선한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니 절대 죽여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막아주셔서 겨우 생명을 열었다, 구했다 이런 말을 제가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진심 어린 선행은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위기의 때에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실천하는 삶의 열매를 통해서 스스로 참나무란, 자기가 참나무라는 것을 증명했어요. 우리도 이와 같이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항상 복음의 진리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세상으로부터 인기가 아니라 선한 칭찬과 인정을 받고 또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멘. 여기서 감당하지 못하다 하는 헬라 언어는 자신의 무가치함을 느낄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는 유대 장로들의 아주 극찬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이처럼 한없이 낮추고 있어요. 주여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그들의 그의 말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겸손하고 고매한 인품의 소유자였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죠. 결코 이 로마 백부장이라고 하는 그 직책은요, 자신을 무가치한 존재로 그렇게 표현할 만큼 그렇게 하찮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당시 백부장이란 오늘 양 한 뭐 중대장급 정도의 그런 에, 해당하는 그런 지휘관인데, 이들은 로마의 중류계급 이상의 지식인들이란 말이죠. 그리고 임의로 상부에서 막 이렇게 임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그와 함께 전투해온 군인들의 투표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인품도 있고 통솔력도 있고 또 식견과 용맹함, 이런 모든 것이 지휘관으로서의 자질을 갖추지 못하면 결코 백부장이다 하는 이런 직책에 임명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는 당시 세계를 전부 제패했던 로마 제국의 지휘관, 그것도 한 식민지 그 점령군의 장교예요. 얼마나 교만과 우월감에 사로잡힐 수 있을 만한 위치인데 그 대신에 오히려 이방인과 접촉하지 않으려고 하는 유대 식민지의 관습을 존중해주고 한 무명 인사였던 주님 앞에서 이처럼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추한 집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찾으시는 주님에게 장교로서 얼마나 화려한 저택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오히려 그분을 감당치 못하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그의 믿음과 겸손함을 칭찬하시고 그를 높이시고 그의 하인의 병을 낫게 해주는 그런 은혜를 베푸셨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 높아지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또 은혜를 입기 원한다면 먼저 우리는 스스로를 이렇게 낮추고 주님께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도 주변에서 왜 잘난 척하고 교만 떠는 사람들 보면 딱 알잖아요. 그리고 딱 싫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음 가운데 말은 들어주고 있지만 좀 이렇게 비웃게 되잖아요. 아유 진짜 엄청 교만 떠네 이러면서, 그죠? 그러니 우리의 교만함을 하나님도 딱 보시면 아실 거 아니에요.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면 우리가 막 교만 떠는 게 가짜나 보이실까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스스로 낮추는 자를 높이세요. 하나님 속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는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는 물처럼 언제나 그렇게 겸손한 자에게 임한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도 다시 한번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나인성 과부 이야기 있죠. 십이 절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아멘. 우리 이 장례 행렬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얼마나 어둡고 슬픈 행렬이었겠습니까? 여기 뭐, 뭐 어떤 죽음인들 비극이 아닌 죽음이 있겠습니까마는 지금 여기 나인성을 나오고 있는 이 장례 행렬은, 행렬은 정말 처절하고 참담하기가 그지없는 아주 슬픔과 고통의 행렬이었을 것입니다. 살 만큼 살다가 세상을 떠나도 떠나 보내는 이의 가슴속에 이별의 슬픔이 남아있을 텐데 꽃다운 나이에 지금 세상을 떠난 거니 남은 이들의 가슴이 얼마나 미어졌겠습니까? 우리가 왜 상가집에 조문을 갔다가도 그 뭐 근처에 있는 상가에 젊은 사람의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으면 그거 보기만 해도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가슴이 아프고 아유 저렇게 젊은데 이렇게 안타까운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더군다나 이 청년은요, 과부의 외아들 독자입니다. 열 자식 중 하나가 죽어도 부모는 가슴에 그 자식을 묻기 마련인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이 엄마는 과부예요. 지금 의지할 곳이라고는 하나도 없게 된 것입니다. 오직 그 아들만이 그의 희망이었을 텐데 그녀의 슬픔이란 우리가 짐작조차 못할 것입니다. 지금 이 과부의 슬픔은 이 땅에 사는 그런 인생들의 아주 비극의 절정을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있는 것이죠. 실로 이 땅에 사는 인생들은 슬픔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들은 이 땅에서 기쁜 일도 물론 우리가 많이 만나지만 슬픔 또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어요. 엊그젠가요, 갑자기 차를 타고 가다 은빈이가 목사님은 제일 기뻤을 때가 언제였어요? 이렇게 묻는데 얼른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정말 기뻤던 때보다는 슬펐던 때가 힘들고 또 어려웠을 때가 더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 누구의 인생이건 슬픔의 그림자는 늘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죽음은 모든 인생들이 보편적으로 겪어야 하는 인생의 최대 비극이라 말할 수 있죠. 죽음은 누구도 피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인생의 모든 노력을 다 수포로 돌아가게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슬픔과 고통이 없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 나라를 얻기 위해 애쓰고 우리의 보물을 다 그곳에 쌓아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장 지혜로운 삶의 태도이죠.
오늘 우리의 시선은 어디를 주목하고 있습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까? 아니면 슬픔과 고독으로 가득 찬 이 땅입니까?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그곳을 갈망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찬 이 땅에 미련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곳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아지려고 애쓰는 자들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 내려가기를 기뻐하는 겸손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항상 복음의 진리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셔서 세상에서도 선한 칭찬과 인정을 받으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로 인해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지는 그 일에 힘쓰고 또 쓰임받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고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우리가 더욱 힘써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이죠. 우리 말씀 전하시는 이용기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가족의 복음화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고.